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위로가 우리 성도님들의 심령 가운데 새겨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즘 젊은 세대를 가리켜 엠포 세대라고 합니다. 들어보셨습니까? 연애, 결혼, 출산을 포기했다고 해서 삼포 세대라는 말이 등장했는데요. 그리고 얼마 있지 않아서 내 집 마련과 인간 관계까지 포기하는 세대라고 해서 오포 세대라는 말이 또한 등장했습니다. 그러다가 채, 그러다가 꿈과 희망까지 포기한다고 해서 칠포 세대라는 말이 유행했는데요. 최근에는 엠포 세대라는 신조어가 유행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N은 정하지 않은 숫자를 이야기합니다. 흔히 n분의 일로 나눈다는 말 들어보셨죠? 여기서 말하는 N은 정해진 숫자는 아니지만 몇 명이 오든지 똑같이 나눠야 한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렇게 볼 때 한 사람당 나눠 가지는 몫은 그만큼 적어지게 되는데요. 이처럼 엠포 세대는 몇 가지를 포기하는가에 상관없이 결국에는 포기할 수밖에 없는 세대를 가리켜 엠포 세대라고 합니다. 지금은 온 세계가 코로나십구로 인하여서 가정과 학교, 직장, 기업 할 것 없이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몸살을 앓고 있는데요. 곳곳에서 비관적이고 절망적인 소식이 들려옵니다. 이런 부정적인 이야기는 긍정적인 이야기보다 무려 전파력이 열일곱 배나 빠르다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아브라함에게도 이러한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현실의 문제와 또한 미래에 대한 불안함과 초조함이 아브라함을 흔들고 있는데요. 그것으로 인하여서 결국 영적인 침체에 빠져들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는 영적인 침체에 빠져있는 아브라함에게 친히 나타나셔서 아브라함을 도우시고 다시금 아브라함을 일으켜 세우시는 하나님의 모습도 그려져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영적인 침체에 빠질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이러한 영적인 침체를 극복하는 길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의 주인 되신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부터 삼 절까지는 영적인 침체에 빠져있는 아브라함의 모습이 그려집니다. 아브라함은 이전 장 십사 장에 보면 그돌라오멜 연합군과의 전쟁을 치르고 큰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가나안 국가들과의 전쟁을 치른 터라 많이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소돔에 살고 있는 롯이 포로로 잡혀가자 조카 소식을 들은 아브람은 사병 삼백십팔 명을 이끌고 야밤에 동방의 왕들을 급습하여 롯을 구해내게 됩니다. 하지만 가나안 땅을 떠돌던 작은 부족에 불과했던 이스라엘 백성들, 아브라함이 가나안 도시국가의 전쟁을 치른 터라 그들이 언제 다시 보복해올지 두려움이 엄습해오기 시작합니다. 아브라함이 이렇게 두려워하고 떠는 것은 당연한 모습입니다. 아브라함에게 불안한 마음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또한 전쟁을 다시 준비할 힘도 없습니다. 네 명의 왕들이 언제 보복해올지 그러한 두려움 가운데 있는데요. 그뿐만 아니라 창세기 십이 장에 하나님께서 약속한 세 가지 약속이 있습니다. 어떤 약속이 있었죠? 국민과 주권과 영토를 약속하셨습니다. 하지만 이루어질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큰 민족을 이루겠다는 약속을 주셨지만 대를 이을 자녀도 없는 가운데 상급의 약속이 무슨 소용이 있었을까요? 이러한 불안과 염려, 그러한 두려움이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영적인 슬럼프에 빠지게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러한 절망 가운데 있는 아브라함에게 친히 나타나셔서 아브라함에게 용기와 위로의 말씀을 건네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멘. 하나님을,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찾아가서 환상 중에 말씀하십니다. 먼저 어떻게 말씀하고 계시죠? 아브라함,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이미 아브라함이 두려워하는 것을 아셨습니다. 또한 동방연합군이 언제 쳐들어올지 모르는 그러한 염려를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향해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시는데요. 이 표현은 창세기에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기록된 표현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생각, 나를 들을 때 제일 먼저 또, 떠오르는 성경 구절이 어디십니까? 요수아 생각나시죠? 요수아에서도 하나님께서 반복적으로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용기를 주시는데요. 똑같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찾아가셔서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십니다. 그러고 나서 하나님 자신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소개하고 있습니까? 나는 너의 방패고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을 인간의 방패라고 표현한 이 표현은 무려 성경에 여든아홉 번이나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여든여덟 번은 인간이 하나님을 향하여서 하나님은 나의 방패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표현이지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표현은 하나님께서 직접 하나님 스스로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 내가 너의 방패다라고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방패는 전쟁과 관련된 무기입니다. 이 표현은 전쟁의 기억을 전제로 하고 있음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방패, 뜻으로는 군사적 보호를 나타내고 있고요. 이 의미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보호자가 되겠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큰 상급이라고 개역개정에는 번역되어 있는데요. 이 표현은 품삭, 보수라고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약속한 많은 자손들과 약속한 땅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한마디, 한마디 제가 더 붙이자면 여기서 표현된 큰 상급은, 큰, 상, 큰 상급은 하나님의 언약 가운데 그 사명을 충실히 감당했을 때 왕이 종에게 내려주는 그 보상의 의미도 포함됩니다. 하나님은 두려움과 불안함, 초조 가운데 떨고 있는 아브라함에게 친히 나타나셔서 아브라함, 두려워하지 마. 내가 있잖아. 내가 너의 방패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 쫄지 마. 내가 있어. 걱정하지 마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말씀하실까요? 사랑하는 아들아, 내가 너의 방패다. 사랑하는 딸아, 내가 너의 큰 상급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전쟁에서 온갖 불화살, 독화살이 날아올지라도 칼과 창에 찔림을 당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실 방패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시편의 기자 시편 백십오 편 구 절 말씀에도 하나님을 향하여서 이렇게 고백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이렇게 선포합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다라고 이야기하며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지만 이 방패다, 큰 상급이라고 들은 아브라함의 반응이 그다지 신통치가 않습니다. 약속한 큰 민족은 고사하고 아들도 하나 주시지 않았는데 제가 어떻게 그 약속을 믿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불평이 섞인 목소리로 삼 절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내 집에서 길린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제게 후사를 주시지 않으셨으니 집에서 종으로 기르는 엘리에셀이 나의 상속자가 될 것입니다. 라고 표현하는 내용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불평이 섞인 고백의 얘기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다시금 용기의 말씀, 위로의 말씀을 건네고 있습니다. 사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은 아브라함의 영적 침체를 도우신 하나님의 손길이 그려집니다. 현실과 믿음 사이에서 불안해하는 아브라함, 아브라함에게 어떻게 반응하실까요? 하나님은 불평하는 아브라함을 책망하지 않으십니다. 또한 꾸짖지 않으십니다. 아브라함아, 힘들었구나. 그랬구나. 내가 약속을 줬지만 당장 실현되지 않고 기다려야 되지, 인내해야 되지 라고 하나님은 다시금 격려의 말씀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 절 말씀인데요. 사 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다시금 그 질문에, 아브라함의 질문에 답변하십니다. 어떻게 말씀하시죠? 엘리에셀이 너의 상속자가 아니라 너의 몸에서 태어날 자가 바로 너의 상속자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믿지 못하는 아브라함에게 다시금 시청각 교육을 해주시는데요. 아브라함을 데리고 밖으로 나가십니다. 그리고 장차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실 것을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는데요. 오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아브라함을 이끌고 친히 밖으로 나가십니다. 그러면서 하늘을 바라보라고, 하늘에 있는 수많은 별들을 바라보라고 이야기합니다. 팔을 잡아끌듯이 천막 밖으로 끌어내시고 수많은 그 별들을 바라볼 것을 이야기합니다. 개역개정에는 저기 괄호 안에 부디라는 표현이 번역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히브리어 원어 성경에 보면 부디, 제발이라는 표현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 표현을 넣어서 제가 한번 다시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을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부디 하늘을 우러러 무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아, 부디 나의 약속, 신실한 약속을 한번 믿어봐, 제발 한번 믿어봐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수많은 별들과 같이 너의 자손들을 이렇게 많도록 내가 번성하도록 해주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들은 아브라함은 자신의 상황이나 형편이 바뀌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문제가 해결되었음에도 해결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그분의 약속을 믿게 됩니다. 우리가 말하는 전인격적으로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게 됩니다. 이 놀라운 선언이 등장하는데요. 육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아브라함이 여호와 하나님을 믿으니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을 의롭게 여겨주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온전히 믿자 아브라함의 믿음을 의롭다고 여겨주십니다. 그것을 우리는 칭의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아브라함의 의는 아브라함의 행위와 노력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루실 것을 기대하면서 온전한 하나님을 신뢰하며 바라볼 때, 그 하나님께 신뢰하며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 의롭게 여겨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신약의 중요한 구원의 원리인 이신칭의의 원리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우리가 온전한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말씀하시며 도와주시는 분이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팔 절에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라고 주님께서도 우리에게 지금 약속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 그 믿음, 그 믿음은 나의 생각보다 하나님, 크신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볼 때 생기는 믿음임을 우리는 고백해야 합니다. 현실 가운데 두려움과 염려의 문제, 또한 현실과 믿음 사이에서 요동칠지라도 그 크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신뢰하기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부분인데요. 칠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는 다시금 하나님께서 땅에 대한 약속과 언약 체결을 이루시는 모습이 그려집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언약 체결을 이루시는데요. 십칠 절 말씀, 네, 중요한 구절이기 때문에 한번 살펴보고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당시 고대 근동 지방에서는 계약 체결 시 서로 계약을 맺는 두 당사자가 함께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갑니다. 혹은 어떠한 경우에는 조공을 바치는 종속국가의 통치자만 그 길을 걸어갔습니다. 그 이유는 만약 이 체결, 이 약속, 계약을 지키지 아니하면 쪼개진 짐승처럼 나도 똑같이 이와 같이 쪼개질 것이라는 것을 의미하는 표현입니다. 즉 죽어도 이 약속만큼은 반드시 지키겠다는 의지와 각오를 드러내는 의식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이 언약 체결에 흥미로운 점이 있습니다. 발견하셨습니까? 이 체결, 언약 체결의 두 당사자인 하나님과 아브라함이 함께 걸어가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아브라함 당사자가 혼자 걸어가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쪼개진 짐승 사이로, 그 몸통 사이로 지나간 것은 오로지 연기 나는 화덕과 타오르는 횃불이었습니다.
이 불은 신적인 불로 신현의 한 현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타나실 때 구약 성경에는 대부분 하나님께서 불로 임하셨습니다. 횃불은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출애굽기 삼 장에 보면 모세가 하나님을 만났을 때 호렙산 떨기나무에 하나님께서 불로 임하셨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십 년 동안 광야로 인도하셨을 때 구름 기둥과 또 무엇으로 인도하셨죠? 불 기둥으로 임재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신현의 모습이 바로 이 불이 등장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횃불처럼 나타나셔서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가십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하나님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가신 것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수많은 자손과 그 가나안 땅, 그 약속을 내가 반드시 이루어 주겠다라는 하나님의 강력한 의지와 각오가 드러나는 부분입니다. 만약 이 약속을 내가 지키지 않는다면 하나님 자신에게 이 저주를 내릴 것이다 라는 그러한 각오와 의지로 그 쪼개진 짐승 사이로 하나님께서 친히 지나가셨습니다. 결국 하나님 자신의 모든 명예와 능력을 걸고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그 약속을 반드시 성취하겠다, 기필코 성취하겠다라는 의지와 각오의 모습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 언약의 특징, 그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이 언약의 특징은 쌍방의 계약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적인 일방적으로 해결되는 그 은혜의 언약입니다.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가신 것은 하나님 한 분뿐이셨습니다. 하나님이 전적으로 그 계약의 책임을 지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모습을 보면서 어떤 그림이 그려지, 그려지십니까? 십자가의 사건이 생각나지 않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은혜의 약속, 은혜의 계약을 우리는 언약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브라함이 한 일은 무엇일까요? 아브라함이 한 일은 하나님의 명령대로 삼 년 된 염소와 삼 년 된 암염소, 그리고 삼 년 된 숫양과 산비둘기, 집비둘기를 또한 제물로 준비하고 산비둘기와 집비둘기를 제외한 나머지 짐승들을 반으로 쪼개고 각을 떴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 제단 위에 그 제물의 솔개가 날라올 때 그 솔개를 쫓아내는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한계와 연약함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친히 아브라함을 깊이 잠들게 하신 후에 하나님 홀로 그 쪼개진 짐승 사이로 지나가셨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우리, 이것을 우리는 은혜의 약속, 은혜의 계약이라고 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주변의 환경과 상황이 아무리 복잡하게 전개될지라도 우리는 크게 요동하거나 영향을 받을 필요 없습니다. 왜일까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의 진정한 방패가 되시며 하나님이 나의 지극히 큰 보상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 사실을 믿는다면, 그 사실을 온전히 신뢰한다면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언약을 주시고 그 언약을 성취하실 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믿음으로 한번 선포해 볼까요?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방패 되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큰 상급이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방패가 되시고 나의 지극히 큰 상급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복음에 이르러 최종적으로 완성됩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잘나서 무언가를 잘해서 교회를 잘 섬겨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한, 하나님은 하나님과 원수된 우리를 일방적으로 사랑해 주셨습니다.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기까지 하시면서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이 그 사실을 증명하고 있는데요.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을 몰랐을 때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독생자 아들을 아낌없이 보내주시고 화목제물로 삼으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를 회복할 수 있도록 화목제물로 하나님께서 친히 받으셨다는 사실입니다. 말씀처럼 그 대속의 역사를 이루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했으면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를 초청하시는데요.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아멘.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현실 가운데, 세상 가운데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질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하지만, 하지만 우리는 힘들어도 수고해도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땅을 바라보며 이 땅 가운데 인내의 삶을 살아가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고 상급을 주실 뿐만 아니라 하늘의 소망을 주신 그 능력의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기를 소망합니다. 엄청난 하나님의 결단과 축복의 의지 앞에 우리가 반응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향한 절대 믿음, 하나님을 향한 절대 확신, 하나님을 향한 절대 순종입니다. 하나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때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살아갈 수 있습니다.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기를 소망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조급해하고 불안해하고 초조하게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그려놓으신 큰 그림, 하나님께서 직접 설계한 놀라운 큰 그림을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지 못하게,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려놓은 그 언약, 또한 하나님께서 이루실 그 약속을 기억하면서 믿음의 눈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